왜냐면 제가 카메라를 샀어요. 이거 확실히 평소에 보던 화면이랑 조금 다르지 않나요? 아니 제가 화장을 하는 걸 찍었는데 <laughs> 정신 차리니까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 오! 어 맞아. 이게 액션캠이라 저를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숙이니까 내려갔네요.
지금 두 시 반에 붙임머리 예약이 있어가지고 화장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너무 바쁜 날은 그냥 생얼로 하는데 오늘은 브이로그도 찍어야 되니까 이게 핸드폰으로, 왜냐면 이게 액정 화면이 진짜 작아서 핸드폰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이긴 하는데 제가 이번에 붙임머리 샵을 신림에 오픈했거든요. 사장님이 또 되었습니다. 예전에 혹시 제 영상을 보신 분이 있다면 제가 쇼핑몰을 스무 살 때 했었거든요. 이번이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창업이죠. 쇼핑몰은 초기 자금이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시작하기가 되게 괜찮았는데 이거는 어쨌든 임대료부터 시작해서 돈이 너무 많이 들고 또 그때는 사업자 등록도 되게 간편했는데 이거는 뭐 면허증도 발급해야 되고 영업신고도 해야 되고 그걸 토대로 사업자 등록을 해주는 거라 되게 어렵더라고요. 복잡하고. 아까 오전에는 그 아무래도 아직 손님이 많지 않아서 모발을 완전 많이 구비해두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일부 블랙의 기본 컬러들을 해놨는데 친구의 홍보로 오픈하자마자 손님을 한 세 분 정도 받아가지고 재료를 샀더니 없어가지고 아까 가서 받아왔고 카메라를 찍으니까 쉐딩을 해야겠다, 턱에. 원래 평소에는 턱에 쉐딩을 따로 안 하는데 오늘은 이뻐 보이고 싶으니까. 그리고 어제는 심지어 감기까지 걸려가지고 열나고 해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오늘은 또 상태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따라오니까 되게 좋긴 하다. 요즘에는 약간 누디한 립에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너로 전 두꺼운 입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오버되게 좀 겉에 좀 가로로 길어 보이게 약간 이렇게 미지근한 색 깔고 끝을 냅니다. 파우치에 간단하게 입술만 챙겨갈게요. 근데 하나밖에 없네. 웃긴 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건데 초점이 잡히나? 일본에서만 팔아요, 이 호수가 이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난 진짜 이해가 안 되지만. 요즘 날씨가 건조해지니까 손이 진짜, 어, 진짜 귀엽잖아요? 이번에 핸드크림 무슨 콜라보를 한 건지 이렇게 에, 이 핸드크림도 옷이 생겼어요.
이제 사업자 등록증 찾고 가게로 갈 건데 저는 이렇게 면허증도 있고요. 영업신고도 했고 지금 사업자 등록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미용업 같은 경우에 솔직히 안 되어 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 이런 사세한 것들이. 근데 저는 애초에 자격증 볼 때 이런 걸 너무 많이 봤어서 써서 당연하게 다 했고요. 어, 저희 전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여기 잠깐 서주세요.
잠을 자시는데 점점 예민해져갖고 화가 계속 끌어올랐어요.
나왔어요.
지금 한 일 주 반, 이 주?
우리 감을 때마다 많이 빠지세요?
네, 빨리 빠져요.
완전 자연 블랙이라 약간 예시로 보여드리면 이 컬러거든요. 근데 이걸로 하면 제 생각에 컬러는 없는데 나중에 물 빠지면은 이제 살짝 얘보다 머리가 밝아질 것 같거든요.
근데 염색 자주
그래서 어, 계속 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냥 더 까만 컬러로 해드릴게요.
네.
어떤 거 보고 오셨어요?
저 팁도 나간 거고
보통은 한 반발 정도는 수채화가 한 세네 번 들어가는데 기간이 좀 길어서 질감 처리를 일단 한번 하고 약간 가벼운 거 좋아하세요? 좀 무거운 거 좋아하세요?
가벼워요.
가벼운 거. 근데 엄청 멀리서 오시지 않았어요? 학교는
쉬고.
어떻게 쉬셨어요?
저희 지금 시험 기간이어서 자습만 해서.
그래서 갖고 싶은 매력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좋다고?
네, 맞아요.
왜? 아, 좋아 좋아. 이런 기분이에요.
저희
어때요? 우와, 머리 진짜 길죠? 와, 머리가 아닌 것 같아. 너무 크지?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꿔도 인식이 안 되나? 어제 따라가. 잠벨 and 잠벌 앤 짐벌 and 보이. 헬로키티.
이상한 걸 샀어, 일본 가서.
헬로키티. 졸기탱. 만두살 추가요.
만두?
만두 먹고 싶어.
이게 그 풀노팔 거야.
아, 어, 괜찮네.
마음에 들어. 근데 티가 이거밖에 없다, 입을 게?
여기는 이 숙주를 넣어주네. 지점마다 다르다.
역에서 해보자. 응.
둘 중에 뭐 할 거야?
뭐하지?
난 이거.
나 이거 할게.
뜯어봐.
어, 완전 이렇게 돼 있어.
아, 진짜 이거 아예 모르네. 아, 조립이 돼서 돼 있는구나.
넓다.
느낌이 어때? 뭘 것 같아? 근데 일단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뭔가 두 개 있어. 내가 이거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거야?
모르겠어.
뭐야?
나 먼저 볼게.
맞구나. 봐봐. 헉, 너무 예쁘다. 뭐야? 와, 미쳤다. 아, 나 무서워. 난 그거 아니야. 언니가
뭐지?
욕조일 것 같은데?
진짜?
느낌이.
진짜? 과연?
어머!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짜란!
우리 둘 다 잘 골랐네.
응.
미쳤다. 너무 귀엽다.
짜란, 두 개 같이 보여주지. 어, 어, 이거 너무 어렵다.
아, 진짜 귀엽다.
짜란.
미쳤다. 어, 언니 이거 비닐도 있네.
맞아.
가격표를 만들어주시고 계십니다. 폰트를 보는데 토할 것 같아요. 다 똑같아. 지금 뭐가 잘 바뀐지 모르겠어. 내 친구이면 단점. 밤새 이거 해줘야 돼.